한주의 시작인 월요일인 오늘은 옷깃을 단단히 여미고 외출하셔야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십육 도로 쌀쌀하겠는데요. 낮에는 기온이 올라 이십이 도를 보이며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내일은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아침 기온이 십삼 도까지 떨어지겠는데요. 기온 변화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종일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다만 해상 날씨는 좋지 못하겠는데요. 제주도 남쪽 먼바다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강한 바람과 함께 물결이 높게 이는 만큼 해상 활동하시는 분들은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현재 기온 동부가 십칠 도, 북부와 서부 남부가 십육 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남부가 이십사 도, 북부와 서부 동부가 이십이 도로 예상됩니다. 오늘 도서 지역은 맑은 가운데 현재 기온은 대체로 십칠 도 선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현재 제주도 남쪽 먼바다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바다의 물결도 최대 사 미터로 높게 일겠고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 제주공항은 구름만 조금 낀 날씨 보이고 있고요. 항공편은 정상 운항되고 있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이번 주엔 대체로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고요. 선선한 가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